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어, 한국의 페미니스트들에게 우리가 고마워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싫어할 만한 주제란 건 아는데, 뭐 이쯤 되면 이제 어떻게, 어떻게 형님이 우리한테 그런 개쌉소리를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건데, 내 얘기를 들어봐요이. 그러나 항상 이렇게 말하잖아. 내가 뭐 딱히 누구 편 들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편을 든다면 내가 그래도 여러분들의 편이잖아. <laughs> 그래서 일단 얘기를 들어봐요. 그래서 우선은 대한민국에서는 이 뺨이라는 게 최근 십 년, 특히 최근 오 년 사이에 굉장히 더 급진됐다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지만 역사가 굉장히 길단 말이야, 이게. 그래서 뭐 실제로 이게 십구 세기까지 가야 돼. 십구 세기까지 가야 돼. 그 시작으로 가면 십구 세기 가야 되고 이십 세기 넘어와서 뭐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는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역사까지 뭐 얘기하면 존나 재미없잖아. 그래서 그거는 궁금하신 분은 저기 그 스네이크 형이라고 전문가 한 분 계시거든. 그래서 나중에 한번 그 검색해서 보던가 하고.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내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거는 이거는 하루 이틀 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되게 오래된 이야기야. 그래서 외국에 사는 사람들한테 이 페미니스트들을 만나는 거는 그렇게 특별한 일은 아니에요. 실제로 제 유튜브에 이렇게 가끔 오시는 캘리포니아에서 변호사하고 있는 양반이 있거든. 그 사람도 자기 전 여자친구 페미라고 얘기를 해. 근데 외국이랑 우리랑 이게 다른 점은 뭐냐면, 외국의 페미는 그렇게까지 우리가 생각처럼 극악무도하지는 않아요. 그게 실제로. 그래서 그 여러분들은 놀랍겠지만 그 외국이나 이렇게 뭐 유럽 쪽이나 아니면 미국 쪽이나 나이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보통 서른 살 이하의 여자들이 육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그 정도 혹은 그보다 조금 더 많게 자기 스스로를 페미라고 생각을 해. 유럽 쪽이나 미국 쪽이나 여자들. 그래서 이, 이 둘에 대한 차이는 약간 있어. 유럽 쪽은 그래도 조금 온건한 편이었고 미국은 좀 과격했거든. 사실 미국이 좀 과격했단 말이야. 어떻게 우리가 말하는 이제 메갈 원어드 같은 radical이 미국식 좀 더 강했단 말이야. 근데 이게 결국에는 미국식이 약간 영국 쪽으로 넘어가가지고 내가 이때까지 봤던 페미니스트 중에서 유일하게 멀쩡했던 한 사람이 엠마 왓슨이었거든. 그래서 나는 사실 이렇게 나도 옛날에 내가 페미니스트라고 얘기한 적이 있잖아. 그래서 이 땅에 그런 뭔가 남자 여자의 진정한 평등을 추구한다면 그러면 그거는 그게 그런 사람들이 페미니스트라면 나도 페미니스트라고 내가 얘기한 적이 있었단 말이야. 나는 똑같이 공명정대하게 지랄하거든. <laughs> 남자든 여자든 뭐이 씨발로만 뭐이 씨발려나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분명히 그런 뭔가 아직도 찾아보면 여자라서 손해보는 부분들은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런 것들이 우리 어머니가 될 수 있고 우리 누나가 될 수 있고 우리 여동생이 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우리 딸내미가 될 수 있다면, 그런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이제 fix up하는 게 이 땅의 시니어의 의무라고 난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엠마 왓슨이 얘기했던 연설이나 이런 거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면 딱 이 정도 수준이에요, 실제로. 그런 기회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결국에는 이제 미국 쪽 페미니즘이 유럽으로 넘어가서 엠마 왓슨 존나 팼지, 여자들이. <laughs> 그치? 존나 팽개는데. 근데 그런 애들도 이게 강성 노조들도 유럽이나 미국이나 다 있지만, 근데 막상 여러분들이 외국 나가가지고 여자를 만나보면 외국 여자들은 그렇지가 않아. 그렇게까지 이제 뭐 이게 심각한 애를, 심각한 페미니즘 신봉자를 보기가 쉽지가 않아. 특히나 유럽 쪽 여자들은 여러분들 만나서 얘기해보면 느끼겠지만 정말로 여자 같은 느낌이 없어. 남자 같은 느낌이 있어. 멘탈적으로 굉장히 강하다는 느낌이 들거든. 그래서 이 차이가 굉장히 큰 거야. 문제는 근데 이런 것들이 한국에는 어떻게 넘어왔냐가 중요한데, 한국은 항상 뭔가 넘어올 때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넘어오잖아. 고령화도 진짜 역대 유례없는 초고령화로 확 날라왔고, 그리고 저출산도 역대 유례없는 초저출산이 한순간에 왔잖아. 우리나라 일 점 삼까지 반등한 적이 있어서 출산율이 이렇게 와, 이렇게 횡보하다가 지금 이제 완전히 다 박살난 거란 말이야. 그런 나라야란 말이야. 항상 다이나믹하게 온단 말이야. 이 빼미도 다이나믹하게 왔어. 이게 내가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국가가 이게 국가가 이걸 이용한 사례는 없었거든, 어느 나라를 봐도. 근데 이번에는 아마 국가적으로 이걸 이용하니까 이게 굉장히 크게 왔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보면 대한민국의 페미는 외국 페미니스트들도 이제 혀를 두를 정도. 어, 어, 저게 뭐지? 내가 얘기해줬잖아. 외국 페미니스트 한 명 만났는데 걔도 이제 혀를 절레절레 이게 <laughs> 흔드는. 한국은 진짜 이상하다고 말한 것이 대한민국 페미란 말이야. 아니나 다를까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스스로를 페미니스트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제정신이 아니란 말이야. 우리 일단 맨 처음에 이제 그 대장군 배리나 성님 같은 경우는 보면 뭐라고 얘기했어? 한국은 몰카공화국이에요 라고 얘기하고, 아 이렇게 말하겠나? 한국은 몰카공화국이에요 <laughs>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그래서 처벌도 안 한다고 오이시디 포럼 가가지고 걸려도 어딜 가도 몰카가 있다고 걸려도 처벌도 안 한다고 이런 쌉소리를 했고, 애들이 희한하게 보지를 되게 좋아해. 그지? 보이로 이러면 뭐야? 보지 하이로야? 이러고. <laughs> 남자 빼미는 더 심해. 얘들은 진짜 미친 애. 얘들은 진짜 말 그대로 보지에 미친 애들 아니야. 어, 보지 냄새 맡고 싶어요. <laughs> 이러고. 진짜 미친 애들이고, 그리고 이 땅에 스스로 이제 뭔가 이제 메갈 오마드뿐만이 아니라 뭐 이제 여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얘들이 나왔던 그동안에 나왔던 그 토악질 나오는 행동들을 하나하나 다 봐봐. 경찰이 범인 빨리 잡았다고 나와갖고 경찰청장에 사고하는 이런 병신 같은 일도 일어나고, 지금까지 그 굉장히 많은 스펙타클한 일들이 한순간에 일어났거든. 그렇게 돼서 지금 오면 어떤, 어떤 현상이 생겼냐면, 내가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자기 스스로가 뺨이다라고 말하는 여자를 제법 볼 수가 있었거든. 그건 지금은 본 적이 없어. 왜? 자승자박인 거야. 자기들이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자기들도 보면 쪽팔리거든. 자기들도 쪽팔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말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지금 당장 뭐 이제 여초 커뮤니티 더쿠라던가 이런 데 가보잖아. 그러면 걔네들도 남녀 오지게 하지만서도 엿이 존나 싫어해. 걔네들도 엿이 진짜 싫어하고 메갈 오아디라도 엄청 싫어한단 말이야. 결국에는 모든 것들이 다이내믹하게 오고 급진적으로 오게 됐는데, 이 땅에 페미니스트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나왔던 그 토악질 나오는 행동들의 그 결과 때문에 이제 누구도 이제 그 빼미, 심지어 여자들 사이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 없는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한국형 그런 빼미들에게 우리가 좀 감사해야 될 필요성은 있는 것 같아. 만약에 이런 게 없었으면 우리는 영원히 같이 공존해야 할 수도 있었을 거야. 아마 그렇게 갔을 거야. 아까 말했잖아. 외국 나가면 외국에는 진짜 뭐 한 오, 육십 퍼센트가 그래. 근데 약간 다른 게, 근데 좀 많이 다른 게 외국에는 나가서 얘기해도 그렇게 이상한 게 안 느껴진다니까, 걔네들이. 걔네들이 말하는 것 중에서도 여러 부류가 있겠지만, 근데 대부분 그래도 상식이란 게 먹히는 애들이란 말이야. 근데 한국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지. 그리고 이런 것들이 지금 와서 현대의 그런 페미니즘의 자화상들을 만들어낸 거야. 그래서 얼마 전에는 앙겔라 메르켈 총리가 자기 스스로가 이제 뺨이다라고 이제 빼밍아웃을 했거든. 이 사람이 좀 특이했던 게 맨 처음에는 임기 초에는 그런 얘기를 한 적도 없었어. 근데 지금은 이제 나가면서 이제 그런 기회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그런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람은 말 그대로 자기 행동으로 Girls Can Do Anything을 보여줬던 사람 중에 한 명이란 말이야. 독일 역사상의 여자 최초의 총리야, 메르켈이. 그리고 뛰어난 과학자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유럽들이 이번에 코로나로 엄청나게 마탱이가 갔을 때도 독일은 그나마 극복을 잘했거든. 그 이유가 뭐냐면 메르켈이 과학자 출신이라서 그래. 그래서 그거 열리자마자 제일 먼저 이제 그런 사람들, 과학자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지 나름대로는 그래도 과학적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뭔가 이제 이게 행동 액션을 취했던 것들이야. 그리고 막말로 좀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그런 뭔가 메르켈 누나뿐만이 아니라 뭐 우리가 남자들 사이에서 봤을 때도 와 쩐다 하는 누나들 있잖아. 리사수 누나라던가, 그치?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페미니즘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까지 뭐 이렇게 이미지가 나빠질 일도 없겠지만, 근데 이러나 저러나 한국형에 나왔던 한국의 수많은 그 빼미들을 봐봐. 그 사람들이 만들었던 자화상들을 봐봐. 그러니까 지금 와서는 누구도 쪽팔려서 쪽팔려서 그 얘기를 할 수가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야. 혹시라도 자기가 빼미인데 남자친구 있어. 그럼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오빠, 나 페미니스트야 이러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구십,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씨발년아 꺼지라고 배신당했다고 <laughs> 그럴걸 진짜. 그만큼 지금 이 땅의 남자들은 이걸 그렇게 혐오하게 된 거야. 증오하게 돼. 그리고 그 반증으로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연예인들이 스스로가 빼밍아웃 한 경우가 있었잖아. 지금은 무서워서 말도 못해. 근데 그게 단순히 남자가 지랄병을 틀어서가 아니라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이미지란 거야. 자화상이란 것들이지, 자승자박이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나는 뭐 이게 한국형 빼미들이 어차피 말했잖아. 다 좆돼야 끝난다고. 그런 관점에서 더 빨리 좆되도록 만들어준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 그래서 지금 보면 결국에는 별거 아닌 거면 항상 뭐만 있으면 피해의식밖에 없잖아. 여자라서 당했다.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뭐가 그렇게 불평등하냐 그러면 이제 남녀평등이다, 연남평등이다, 여기서란 말 쓰지 마라 이런 얘기 하잖아. 뭐 호주제에 대해서도 막 이게 뭐 이게 막 한데, 근데 실제로 그런 아까 말했던 그 빼미의 본고장이라 할 수 있는 뭐 미국, 유럽 전부 다 결혼하고 나면 남편 성을 바꿔요. 남편 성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뭐 이제 나랑 결혼하잖아. 그러면 베리나가 아니라 어리나가 된단 말이야. <laughs> 씨발 말 존나 웃기네. 씨, 잠깐만. 그렇단 말이야. 걔네들은 거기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지는 않아. 그렇게 페미니즘이 오랫동안 장악했던 그런 것들로 살아가고 있는 거기서는 그런 것들 하나의 전통으로 봐. 그냥 가정을 더 강한 유대로 엮어주는 하나의 전통으로 보고 기꺼이 그거에 대해서 따르겠다라고 말한단 말이야. 근데 지금 한국의 모습을 봐봐. 한국의 페미니즘이라는 거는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피해의식과 조롱과 증오밖에 남아있지 않거든. 그래서 지금 결국엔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 내가 봤을 때, 야, 어차피 씨발 좆될 거면 빨리 좆되는 게 낫지 않냐, 이게 내 생각이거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조금 고마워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튼 뭐 오늘은 그냥 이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거 아마 좀 민감해서 노땅 먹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오늘은 뭐 이 얘기를 그냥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한번 얘기를 해봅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뭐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